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2021년 4월 26일 오후 14시 47분입니다. 저희는 이쪽 평창 쪽에서 넘어와서 사자산 법흥사 입구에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4대 적멸보궁의 하나 부처님 진시사리를 모신 곳이기 때문에 대한불교 조계종 사자산 적멸보궁 법흥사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01번 저 위에 있는 적멸보궁까지 갔다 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 법흥사는 소나무 숲이 아름다운 절이고 1500년 전 통일신라 시대 자장스님이 중국 당나라에서 수행 중에 모시고 온 세존의 진시사리를 봉안한 5대 적멸보궁 중에 하나입니다. 사자산문 홍령원 선원으로 그 시기 불교가 이 땅에 깊이 뿌리내게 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한 9개의 중심수행 도량인 구산선문 중에 하나였고 몇 차례의 소실과 중창을 거듭하였고 1991년 현재의 적멸보궁을 탄허스님이 제자인 사마보상이 정면 3칸 측면 2칸에 팔짝집으로 중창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 초파일도 얼마 남지 않아 가지고 돼 있고 저런 요 입구부터는 소나무가 보다시피 상당히 멋있게 돼 있고 상당히 경관이 좋습니다. 뒤에 경관들도 멋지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이 법흥사 입구에 한번 들어와서 오늘 탐방을 해볼 예정입니다. 가서 공도 좀 드리고 저희가 또 아름다운 사찰을 한번 탐방을 하면서 좋은 추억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제 절에 보통 있는 종무소가 앞에 있고, 이것도 이제 연꿀빵이 유명한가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불교용품도 좀 팔고 있고요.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절에 입구 올라가는 쪽은 다소 좀 돌하고 시멘트 쪽으로 해서 자연 경관을 좀 살리면서 돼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소나무들은 상당히 울창한데 이제 전지 작업을 좀 해서 나름대로 관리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보수가 저쪽에 아마 있는 그 나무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이쪽에 이제 극락정 삼성각 쪽으로 해서 적멸보궁 입구 쪽으로 해서 쭉 있는 모습입니다. 아, 절은 다소곳하고 아주 아름다운 곳에 주위 경관이 좋은 곳에 있어서 마음 한적한 곳으로 오기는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쪽으로 쭉 이동을 하면서 물도 한번 먹어보고 갈까요? 오랜만에 이런 데 와서는 이 감로수 같은 걸 한 번씩 먹어보라고 꼭 알려주셔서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맛도 아주 괜찮고요. 이쪽 소나무도 아주 아름답게 잘 관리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선은 요까지 좀 간단하게 촬영을 하고 적멸보궁 들어가서 또 한번 촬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